드디어 아이폰 십칠 출시가 이 주도 안 남았는데요. 함께 출시될 새로운 에어팟과 애플워치 소식까지 전부 다 가져왔습니다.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아이폰 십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일반, 에어, 프로, 프로맥스 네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됩니다. 일반 모델은 블랙, 화이트, 스틸 그레이, 그린, 퍼플, 라이트 블루 색상으로 예상돼요. 전작에는 없던 퍼플 색상이 추가되었고 전체적으로 파스텔 색감이 강합니다. 아이폰 십육 출시 당시 진한 색감으로 역대 최악의 색상이라는 반응이 있었기 때문에 연한 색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프로 라인은 블랙, 화이트, 그레이, 다크 블루, 오렌지 색상으로 예상됩니다. 오렌지 색상은 애플이 처음 시도하는 색상인데 렌더링 사진을 보면 색감이 진해 조금 촌스럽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전작과 비교해보면 전체적으로 매트한 느낌의 진한 색상이에요. 그리고 새롭게 출시되는 에어 모델은 블랙, 화이트, 라이트 골드, 라이트 블루 색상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디자인에는 충격적인 변화가 있어요. 우선 일반 모델은 전작과 큰 차이가 없고요. 후면 카메라 배치와 알루미늄 소재까지 똑같습니다. 반면 새로 추가된 에어 모델은 카메라 섬이 가로로 길어졌어요. 기존의 아이폰에서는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라 신선하긴 하지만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디스플레이 크기는 일반 모델은 영 점 이 인치, 에어 모델은 십육 플러스 대비 영 점 일 인치 줄어들 예정이고요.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프로 라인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디자인이 유출되었어요. 먼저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과 똑같습니다. 카메라 위치는 비슷해요. 대신에 카메라 사이의 간격이 조금 더 띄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와 동일하게 후면 카메라 섬이 가로로 길어지죠. 프레임 재질도 티타늄에서 알루미늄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건 아마 무게와 발열 문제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변화라고 생각되는데요. 실제로 알루미늄은 티타늄보다 사십 퍼센트 가볍고 열 전도율도 뛰어나 칩셋이나 배터리에서 발생하는 열을 더 빨리 방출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알루미늄과 유리가 혼합된 새로운 구조가 적용될 것 같아요. 홈이 파인 부분에 유리가 들어가 렌더링 이미지와 유사한 모습일 것 같습니다. 이건 알루미늄의 약한 내구성을 높이기 위한 시도인 것 같아요. 아이폰 십일 이후로 육 년 만에 디자인 변화인데 인덕션에 조리대까지 붙은 싱크대 같아서 호불호가 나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디자인은 많은 변화로 논란이 되고 있지만 반면 일반과 프로 라인의 급 나누기는 많이 줄었습니다. 프로 모델에만 적용되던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아이폰 십칠 전 모델에 탑재된다고 해요. 이제 일반과 에어 모델에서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칩셋은 전작에 탑재되었던 에이 십팔 프로 칩보다 최대 십칠 퍼센트 향상된 에이 십구 프로 칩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덕분에 고사양 게임도 버벅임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램 용량은 일반은 전작과 동일하고 에어와 프로 라인에만 오십 퍼센트 향상된 십이 기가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배터리에서도 향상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어요. 유출된 정보에 의하면 배터리 용량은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다만 에어 모델은 배터리 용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두께를 오 점 오 밀리미터로 초슬림화하기 위해 배터리 두께도 함께 줄였기 때문에 전체적인 용량도 감소한 것 같습니다. 실제 유출된 배터리 사진을 보면 프로 배터리의 절반 크기 수준이에요. 다음으로 충전 속도는 향상되었습니다. 십칠 시리즈 전체 십육 퍼센트 더 빨라진 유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해요. 게다가 프로 모델은 금속 재질의 배터리 케이스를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고속 충전 속도도 더 빨라질 것 같은데요. 이건 출시 이후 저희가 직접 배터리 테스트를 진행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용량은 아이폰 십육과 동일하게 백이십팔 기가부터 시작입니다. 다만 프로 라인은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큰데요. 최소 용량이 커진 만큼 기본 가격도 함께 높아질 것 같습니다. 카메라도 더 쓸만해졌어요. 전면 카메라가 두 배 향상된 이천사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덕분에 셀카나 영상통화를 할 때 화질 걱정은 없을 것 같네요. 프로 라인은 후면 망원 카메라가 사천팔백만 화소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에잇케이 해상도 촬영이 가능해져 동영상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높은 화질의 영상 촬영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이건 카메라 섬 디자인이 길어진 이유이기도 한데요. 카메라 센서가 커지면서 스캐너 탑재 공간이 부족해졌기 때문이죠. 성능을 높이기 위해 디자인 변화가 불가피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칠과 함께 등장할 예정인 iOS 이십육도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전체적으로 제스처와 아이콘들이 유리 모양으로 투명해지고 더 업그레이드된 에이아이와 실시간 번역 기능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iOS 이십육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출시 이후에 다양한 설정법과 함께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가격은 일반과 프로맥스를 제외하고 인상될 예정입니다. 부품 비용 상승과 관세를 상쇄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이죠. 하지만 출시 전까지 가격이 변동될 수 있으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작년부터 한국이 일 차 출시국에 포함되면서 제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제품 공개 후 이 주 내로 수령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저희 아정당에서도 출시되는 대로 전 색상과 전 모델 전부 비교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에어팟 관련 소식입니다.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올가을 에어팟 프로 쓰리가 드디어 출시된다고 해요. 이번 에어팟 프로 쓰리에서는 심박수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될 예정인데요. 엘이디 광학 센서가 초당 백 회 이상 혈류를 감지해 심박수를 측정하는 거죠. 삼 년 만에 출시되는 새로운 에어팟 프로인 만큼 더 향상된 음질과 강화된 소음 제거, 디자인 개선 등 다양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워치에 대한 소식이에요. 이번에 공개될 애플워치 기종은 애플워치 십일 시리즈, 울트라 쓰리, 에스이 쓰리 세 가지입니다. 먼저 애플워치 십일 시리즈는 외관에 특별한 변화는 없을 예정인데요. 대신 전작보다 업그레이드된 에스 십일 칩셋으로 배터리 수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파이브지 지원과 고혈압 감지가 가능한 새로운 건강관리 기능이 생기죠. 가격은 전작과 비슷한 약 오십팔만 원대로 출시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울트라 쓰리는 전작보다 오 점 삼 퍼센트 향상된 해상도에 베젤도 더 얇아져 넓어진 화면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플워치 십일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고혈압 감지 기능과 그 외의 위성 messaging 기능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아직 한국에는 위성통신이 지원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 애플워치 십일에서는 가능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칠백구십구 달러인 백십일만 원대로 출시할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에스이 쓰리는 일 점 육 인치와 일 점 팔 인치 두 가지 디스플레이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되는 애플워치 십일 시리즈와 동일한 에스 십일 칩셋을 탑재할 가능성이 높아요. 덕분에 전작 대비 두 배 성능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애플워치 구와 같은 사십일 밀리미터와 사십오 밀리미터 크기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요. 가격은 약 삼십사만 원으로 지난 에스이 투 가격으로 동결되거나 더 저렴해질 것 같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애플 구월 행사 전 마지막 총정리 해드렸는데요. 구월 십이일부터 아이폰 공식 사전 예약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저희 아정당에서도 사전 예약 가능하니까요. 통신사 이십오 퍼센트 할인뿐만 아니라 추가로 기기값 할인까지 모두 받으실 수 있는데요. 사은품은 빼고 할인 혜택은 늘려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게다가 휴대폰 파손보험도 반값에 가입 가능하고요. 추첨을 통해 백만 원 상당의 상품이 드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도 있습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하시면 일 분 만에 사전 예약 쉽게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단통법 폐지에 맞춰 휴대폰 바꾸시려는 분들, 저희 아정당은 영원의 휴대폰을 개통하고 추가 지원금까지 받을 수도 있는데요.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하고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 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지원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